최근에 영상 올라오는 거 보면 라오스 여성이 순수하고 소박하고 때가 묻지 않았다고 올라오고 있는데요. 코로나 전의 이야기고요. 이제는 그런 여성들 만나려면 고산족 마을 가서 만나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라오스 여성들도 이제 라오스 남성들도요. 라오스 사람들 이제 시간적으로 지나면서 계산적으로 많이 바뀌어가는 오늘 그 얘기 한번 갑니다. 라오스에 오셨는데 일하는 남성을 보면요. 지금 이 남성은 신지식인입니다. 라오스 남성들 일을 잘 안 하는데 일하는 라오스 남성을 만났다. 여기 전부 여자 종업원들이죠. 신지식인입니다. 디마트 들어가 보고 있어요. 디마트. 중국 사람이 하는 중국 제품들이 많아요. 많습니다. 한국 투어객들이 여기 와가지고 막 마른 과일이니 막 이런 걸 사가세요. 이런 것들. 싸고 좋죠. 근데 이거 선물을 해드리잖아요. 받는 사람이 잘 안 드시게 돼요. 그리고 마른 과일이 아니라 방부제하고 설탕하고 겁나게 첨가된, 진짜 먹으면 콜레스테롤 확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한국에 가서 선물로 드리면 받으시는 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죠. 근데 가끔 여기 보면 배낭여행 오시거나 자유여행 오신 분들이 여기 와서 쇼핑을 하시면서 선물을 준비하시는 거 보면, 아유 저건 아닌데 좀 더 쓰시고, 아이고 좋은 데 가셔서 정말 생과일 말린 거 물에 불리면 요구르트 되는 거 그런 거 사시죠 하고 이야기해주고 싶을 때가 많답니다. 근데 뭐 그것은 그분들의 생각과 제 생각이 틀린 걸 제가 뭐 어찌 하겠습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엄마네 마트에 남이랑 뭐 사러 왔어요. 남이, 남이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야지. 남이 안녕하세요. 남이 짜파게티 <laughs> 스낵 먹고 있어요. 집에 있으니까 답답하다고 그래서 나왔습니다. 라오스 토요일인데요. 한가한 모습이고요. 라오스 사람들, 요즘 그 영상에 라오스 분들이 순수하다 순수하다라는 이야기가 참 많이 올라옵니다. 예, 순수합니다. 다른 나라에 비해서. 근데 이제 순수한 것은 산속에 계시는 고산족 분들이 좀 순수하고요. 외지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좀 만만치 않게 바뀌어가고 있는 세태예요.
경제가 좀 나름 어렵다 보니까 라오스 사람들이 이제 돈 벌기가 좀 어렵고 돈을 벌었는데 물가가, 오늘도 제가 엄마네 마트 와보니까 뭐 박카스가 9,000깁 하던 게 지금 12,000깁으로 올랐어요. 그러니까 라오스 환율이, 라오스 깁 자체가 상당히 지금 하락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라오스 깁을 가지고 마트에 가서 뭐 살려면 돈을 많이 내야 돼요. 많이 내야 되니까 사람들이 한 달 열심히 일해서, 라오스 지금 노동부에서 인정한 한 달 월급이 160만 깁으로, 140만 깁에서 20만 깁이 올라갔는데 160만 깁 가지고 엄마네 마트 와서 한 달 먹을 거리를 산다? 도저히 불가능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라오스 분들의 순수도가 조금은 많이 조금 좀 순수의 측정 치수가 내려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비 오는 날 이런 거 비마귀하고 재밌죠? 라오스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. 그래서 라오스에 와서 사람들을 뭐 만나고 같이 지내고 하는 데는요, 의외로 좋아요. 계산적이진 않은데 외국인을 만나면 아무래도 라오스 사람들하고는 좀 씀씀이도 틀리고 한국 사람들은 돈이 좀 있다라는 인식 때문에 라오스 분들이 생각하는 것, 또 우리가 그분들을 대할 때 코로나 전하고는 완전히 바뀌었다고 보시면 정확합니다. 코로나 전에는 그렇게 외국인 만나도 많은 돈을 기대하거나 뭐 서로 사는 거에 대한 그 생활 차이를 굳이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던 분들이 라오스 분들이었고, 지금은 이왕이면 내가 라오스 사람이랑 사는 게 아니고 한국인이랑 산다면 좀 더 나은 삶을, 그리고 한국 분들이 뭐 나하고 평생 살 게 아니고 길게는 뭐 1년, 짧게는 한두 달 만에 헤어질 수 있으니까 그때 이제 한목에 돈을 좀 받아내기를 원하시니까 순수의 측정 도수가 조금은 좀 밑으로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. 네, 그 순수의 측정 치수라고 <laughs> 얘기하니까 뭐 순수의 오염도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. 그죠?
라오스 분들도 이제는 그 앞으로 일들에 대해서 계획을 좀 하세요. 그래서 우리 식구가 네 식구인데 160만 킵 벌어오는 두 식구, 320만 킵, 200만 킵씩 벌어오는 두 식구, 그럼 720만 킵. 720만 킵 가지고 집세 내고 오토바이 각자 4대 할부금 내고 기름값 내고 또 밥값 지출하고, 라오스 분들 식사를 안 해 드시니까 두 끼 정도 식사 지출하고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외식도 하고, 그런 쪽에 이제 가계부는 쓰지 않지만 이렇게 이제 물건들을 사오면서 한 달 생활을 계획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좀 깨인 여성들은, 주로 라오스 여성들의 그 주 직업군이 식당이거든요. 식당. 식당에서 일하기가 사실 좀 고돼요. 그러니까 식당이 아닌 곳을 택하면 조금 사회물을 먹었던 여성들 같으면 외국인하고 교제해보고 마음에 맞으면 또 같이 살림도 해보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사람들은 돈을 잘 줘요. 정말 잘 줍니다. 화끈하게. 유럽 사람들이나 미국, 영국, 프랑스 사람들은 돈을 조금씩 줘요. 일주일에 찔락찔락. 일본 사람들은 목돈을 주진 않는데 한몫 해줄 때 엔화가 좀 단위가 크니까 좀 많이 주고, 자기가 일본으로 돌아갈 때 AS를 완벽하게 하고 낳은 자녀가 있으면 그 후속 조치까지 확실히 하는 게 일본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일본 사람이 지금 태국이나 라오스에 별로 없다는 <laughs> 사실이죠. 한국인들만큼 많지가 않아요. 자, 한국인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돈을 꼬박꼬박 주고, 잘하면 좀 더 주고, 또 갑자기 만났는데 선물 공세도 막 하고 하니까 한국인들이 인기가 좋은 게 아니라 이왕이면 목표를 세울 때 가장 비엔티엔 시내나 치앙마이에서 많이 눈에 띄는 한국인들을 만나려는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. 그래서 한국인들이 그 현지 여성들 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또 한국인들이 이곳에 와서 사업하려고 할 때, 뭐 창업하려고 할 때, 뭐 투자하려고 할 때 라오스 분들에게 비춰지는 모습이 사실은 대한민국의 모습인데, 대부분 오셔서 뭐 여성을 만나는 것도 비즈니스도 창업도 급하게 가요. 급하게 그냥 한 번에 꽉 질르는 순서대로 가니까 상대를 잘 모르고 내가 생각하는 사업에 대한 플랜이, 계획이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돈을 확 집어넣게 되면 그때는 이제 백도도 안 되고 앞으로 나아가자니 돈이 계속 들어가고 한국으로 돌아가자니 여기 투자하고 시간 보낸 것들이 아깝고 그 어정쩡한 상태에서 계시다가 결국에는 나중에 한국으로 귀국을 하시게는 됩니다만, 우리 한국인들이 물론 빨리빨리 정신 때문에 대한민국이 1970년대 경제 5개년 개발하면서 잘 살고 지금 세계 뭐 10위권 가까운 경제 국가가 됐지만, 외국에 나오시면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조금 안 하시고 천천히 둘러보면서 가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사시는 모든 교민분들은 그것을 다 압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두루두루 둘러보시고 유람도 하시고 사람들, 현지 사람들의 반응이라든지 현지 사람들이 오가는 길목이라든지 이동 인구 체크도 좀 하시고, 그 다음에 이 나라에 내가 뭐 무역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운송의 수단이나 도로 사정이 어떤지, 또 이 나라 여성을 만나려고 한다 그러면 이 나라 여성들의 남성과는 어떤지, 결혼과는 어떤지, 이 사람들은 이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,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고 시행을 하신다 그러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 무리를 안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지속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시간만 여유 있게 넉넉하게 잘 가지고 계시면 현지에 와서 적응하시는데 실패가 될 확률이 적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. 이것은 거짓이 아니고 과장된 것이 아니고 팩트입니다. 팩트. 아, 요즘 그 팩트란 얘기 참 많이 해요. 진실입니다. True, true. TRU인가요? True.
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라미와 엄마네 마트 왔다가 오늘 또 무엇인가 이야기를 해야 되고, 저를 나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사명감에 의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알림 설정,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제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. 이 라오스의 토요일 거리를 이렇게 영상에 담으면서 느끼는 것은 한국보다 주차하기 쉽고 한국보다 막 계산적이지 않아도 되고 마음 유유자적 여유롭게 다들 방랑시인 김삿갓이 돼서 살 수 있는 곳이 이 라오스다라는 모습, 저는 분명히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한가하게 다니는 이 처자들도 오늘 쉬어요. 쉬는 날. 이제 저희 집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. 폰사반누아 통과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